어. 야, 이거는 왜 쌌냐, 이 영도는? 한가인님 관찰 카메라. 네네. 그거잖아. 뉴스에서 봤어, 이거. 애기, 애기들 그 학원에 학원 픽업하고 데려다주고 픽업하고 데려다주고 하느라고 하루 다 보내는 거. 뭘 봐, 보기는. 꺼져. 관심 없다. 연예인 일에 관심 없다.
그거 아시나요? 한가인님이 최근 새롭게 배운 취미가 포켓몬이란 사실을 천이십오 종류 이름, 타입 특성 다 외웠다고 하네요.
그랬군요. 우리 한가인님께서, 아, 한가인님 자식들 그 보내고 할 일이 없으셨네. 그렇네. 랭크 배틀을 시키지 마세요, 한가인님. 한가인님, 랭크 배틀 시키면 애가 그 좋은 머리로다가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허구한 날 씨발 씨발만 외치고 있게 됩니다. 그 절대 랭크 배틀 시키지 마세요. 내가 다 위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하지 마세요. 그거 시키지 마세요. 당장 하면은 스위치 뺏어서 한강변에, 한강뷰 아파트 사시잖아. 한강에 던져. 어, 아파트 밖으로 던져버려. 절대 안 돼요. 아이가 최강, 당장 채용, 이런 이런 말 하면 이런 말 하면 때리세요. 네. 최강 당장 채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네, 역시 누구누구야 라든지 그런 소리 하면 때려.
우리 둘째 여동생도 최강 채용 이러고 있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스트리머 하라 그래, 스트리머. 아, 그래, 스트리머 하라 그래. 버추얼 유튜버 판때기 세워. 개인회는 힘드니까 기왕이면 개인회로 활동하다 기업으로 그 넘어갈 수 있도록 취직 많이 그 봐라 그래. 아, 개인회는 솔직히 좀 빡세. 한계가 어느 정도 있다고, 개인회는. 나는 누구 닮았다!